가쿠 는 구에서 두 번째로 강한 멤버입니다.
Kaku, C P.
에니에스 로비의 편에서 그는 밀짚 모자 해적단이 두 번째로 강한 조로와 대결하는 사람이었습니다. 두 사람의 대결에서 발산된 힘은 에니에스 로비를 뒤흔들 만큼 컸다. 그러나 가쿠는 조로가 온 힘을 다해 싸우자 참담한 패배를 당해야 했다. 구. 살인자 는 의 충성스러운 오른팔입니다.
Killer, Eustass Kid.
그는
eleven Worst Generation Supernovas.
중 한 명입니다.
Zoro.
와 함께 그는 승는 속도와 민첩성이 뛰어납니다.
Killer.
그러나 그에게도 약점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. 그는 낫 모양의 버니셔를 사용하여 빠르고 치명적인 공격을 수행합니다. 블레이드를 진동시켜 충격파를 생성하여 강인해 보이는 상대와 싸울 수 있습니다. 팔. 카타쿠리. 샤를로트 카타쿠리는 빅맘 해적단이 삼 대 갠디 대장 중 그는 평생 전투에서 진 적이 없다고 하는 전제전사다. 빅맘이 둘째 아들인 카타쿠리는 가장 유력한 부하이기도 하다.
Katakuri.
는 민첩하고 숙련된 전사입니다. 그의 관찰 발기는 가까운 미래를 내다볼 수 있을 정도로 특별히 개발되었습니다. 모치모치 열매의 힘과 결합된 이 기술을 사용하면 거의 모든 공격을 빠르게 피할 수 있습니다. 그는 또한 상당히 강력한
Armament, Haki.
를 소유하고 있습니다. 칠. 왕 은
King, Beasts, Pirates.
의 이 위입니다. 그는 의 충성스러운 오른팔이자 가장 강한 부하로 간주됩니다.
Kaido.
원래 이름은 알베르였지만 카이도는 그 은 총족의 마지막 생존자입니다.
King Lunarian.
타고난 힘을 사용하여 그는 고통을 느끼지 않고 어떤 총류에 비해도 견딜 수 있고 인내력을 증가된 속도와 맞바꿀 수 있습니다. 그는 또한 파괴적인 공격을 수행하기 위해 마그마와 같은 화염을 만들고 조작할 수 있습니다. 고대 조안을 먹음으로써 킹은 프테라노돈으로 변신할 수 있었고 이전에 가이도의 강인한 몸을 절단했던 일격을 막을 수 있을 만큼 튼튼한 날개를 얻었습니다. 또한 빠른 속도로 날 수 있으며 엄청난 파괴력으로 공격할 수 있다. 육. 마르코
Edward Newgate.
의 전 오른팔인 는 흰수염 해적단 중 두 번째로 가 에서 와 가 사망한 후는 나머지 승무원을 이끌고
Marco. Paramount War. Ace Newgate. Marco. Blackbeard, Pirates.
의 복수를 했습니다.
그러나 흰 수염 해적단은 최후의 이 패배에도 불구하고 의 강점은 경험이 풍부하고 영향력 있는 해적이기 때문에 거의 모든 원피스 캐릭터가 존경하는 것 같습니다.
Marco,
마르코는 불사조로 변신할 수 있는 신화 동물 유형인 풀사조 열매를 소유하고 있습니다. 이것은 마르코의 체력을 향상시켜 비행 능력과 특별한 치유 능력을 부여합니다. 체력이 충분하다면 는 어떤 종류에 비해도 스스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.
Marco.